양순이 새끼들 꼬물이 여섯 마리, 암컷 세 마리, 수컷 세 마리. 이 검은 놈은 뭐냐? 아우 무거워. 모심해. 노란 놈 너는 여자애 빠삐용. 양순이 왔어? <laughs> 아이고, 이제 오 일 있다가 파부 심장 사상충 네 가지 주사 맞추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풍류당으로 가자. 아이고 착하지. 지금 열흘 돼서 이제 막 실눈 뜨려고 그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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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이제 오 일 있으면 완전히 눈 뜹니다. 눈 떠서 돌아다니면 이제 양순이 애기 키우기 힘들다. 막 돌아다닐 건데. 할아버지 또 올게.